이번 경기는 태산하고 새빛의 경기를 여러분들이 보시겠습니다.
야, 씨, 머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너무 아프네.
아니, 안 보여. 잘했어, 잘했어. 야, 씨. 아니, 머리 안 보이더라고.
이 경기는 태산하고 새빛하고의 2세트 경기입니다. 2세트는 끝났고
나이스. 아이, 충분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저거 잡으면 진짜 안 되지.
와.
살려, 살려.
받아줘, 받아줘.
나이스.
앞에.
나이스. 아, 오늘 엄청 부드러워요.
오늘 부드럽다.
되게 살 같아요, 진짜.
짜장면 먹었어.
네. 살짝.
태산의 공격수는 강신명입니다. 그리고 새빛의 공격수는 우리 가재욱 사무장이 새빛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서브가 미스됐네요.
아, 잘하고 있어.
나이스. 빠르다.
기준이 아니 좋았어.
아, 나이스.
자,
아, 미안, 미안.
까비.
아, 안 나.
예, 지금 스코어는 4대 4네요.
앞에, 앞에. Good shot, good shot. 있어, 있어, 있어.
바로. 붙었다, 붙었다.
집중, 집중.
없어.
있다, 있다, 있어, 있어. 내가.
아,
나이스.
아이, 좋아.
봐봐, 여기.
천천히.
그래. 나이스.
아, 영희 형이 하나 했어.
헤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천천히. 네. 살짝이야.
나이스.
그렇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바로, 바로. 나이스, 나이스.
철저 대비인데. 딴 데로 가야겠다.
화이팅!
나이스.
있어, 있어, 있어.
아, 미안, 미안.
하나, 집중해, 집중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네가 차도 대체 이거. 아, 근데 어차피 없어요. 좀 많이 했을 거야. 갔다, 갔다.
아, 쏘리.
좋아, 좋아, 좋아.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붙었다. 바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야, 잘 받았다. 그렇지.
있어, 있어, 있어.
그렇지.
나이스.
아, 미안, 미안. 다시, 다시.
아, 좋아, 좋아.
어, 로마. 있어.
멀어, 멀어. 대비, 대비.
다시 해, 다시.
어.
아.
헤이.
아이, 점수 보지 마.
아, 이게 형이 못 터치했으면 안 돼.
내꺼, 내꺼, 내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내가 갔었어야 되는데.
아, 하나 맞, 하나 맞.
아니, 봤었어. 이게 연탄 거 봤는데.
먹히고 있어요, 지금.
어. 내 거야, 내 거.
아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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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이스.
미안, 미안. 아니, 되려고 했는데 위험하다 그래가지고.
미안, 미안, 미안.
헤이.
나이스. 야.
우와.
나이스.
Good shot.
자, 이판 가보자. 자, 정말 서브 좋아. 과감하게 넣어도 돼.
헤이.
야.
서브.
아이고. Nice, nice, nice. 아니, 잘했어, 잘했어.
아직 있어.
있었어. 건드려. 뒤, 뒤, 뒤. 아니, 충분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있어, 있어.
어, 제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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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잘했어.
하나, 하나, 하나.
집중, 집중.
어.
아!
다시 다시.
없어.
아, 쏘리, 쏘리. 아,
야, 나도 이거. 아, 밀었던 헤딩을.
아, 쏘리, 쏘리, 쏘리. 사장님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예.
나이스.
멀다 멀어.
아, 쏘리.
그렇지.
달려.
오케이.
아, 까비, 까비, 까비.
너무 급공이에요, 급공.
아니야, 잘했어. 가, 가, 가.
집중!
그렇지.
아이씨. 미치겠네. 가운데 가운데 있어.
어.
나이스 비.
그렇지.
좋았어.
나이스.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잡볼, 잡볼, 잡볼.
야, 씨, 이거 공이 사라져. 다시 다시. 좋았어. 좋았어. 공이 사라져 버려.
노바, 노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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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위에 보게 되면 안 돼요.
아니, 건들지 마.
수비야 수비. 오케이.
아!
여기 형 그거요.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 나 바로 생각이 없어가지고 안 해서.
집중, 집중, 화이팅!
나이스 서브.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
노바 노바 안으로만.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아. 야, 내가
아, 나이스. 외줄타기 나이스.
연적 조절이 안 돼.
어.
헤이!
어. 뒤로 빼.
야, 방금 한번 이겼지 왜?
아. 이거 나 미안, 미안. 어쩔 수 없어.
집중, 집중, 집중.
아, 잘했어. 잡아놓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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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이스.
있어 있어 있어. 장기. 바로 가.
저기 있어.
잡볼, 잡볼.
하나. 아, 쏘리. 아.
오케이.
넘어가네. 아. 야, 발바닥 좀 제발. 아니. 스물스물 넘어가니까. 미안, 미안, 미안.
딱 걸린다.
나이스. 있어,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게.
야, 이게.
바이.
나이스.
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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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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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재욱이 형. 서브 하나만 넣어.
아니야 아니야 해 해 해.
해라고?
괜찮아? 체력 감대 없어 그렇게 막.
Good shot.
바운드 바운드.
아니 헤딩을 하다니.
마지막이잖아.
살짝이다, 살짝이다.
아, 13대 15로 태산이
들어갈 수 없어.
승리를 했습니다.